안녕하십니까. 부산경남 영림샷시 한성건업 김소장입니다. 너무나도 오랜만에 영상으로 찾아뵙는 것 같다는 것인 거지요. 지난해 시월 달부터 해서 지금까지 너무나 많은 현장을 요리조리 요리조리 왔다 갔다 하면서 공사를 진행하느라 요롱이가 아주 불이 나는 줄 알았다는 것인 거지요. 그 와중에 저번주에 새로운 보금자리로 이사까지 하느라고 아주 정신이 없이 보냈다는 것인 거지요. 오늘 소개할 현장은 경상남도 양산시 평산동에 위치한 새진흥 오 차 아파트 샤시공사 현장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실 확장을 하는 현장인데 목수 아저씨께서 성격이 급해서 그런지 확장 통로 부분에 터닝 도어가 들어갈 자리에 목작업을 먼저 해놓으셨네요. 아주 미치고 팔짝 뛸 노릇이라는 것인 거지요. 오늘은 주절주절 하지 않고 바로 사용자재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랜만에 매니저 목소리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매니저입니다. 아주 오랜만에 뵙는 것 같습니다. 저번 구독자 이천 명 달성 때도 말 많은 놈이랑 그 친구 놈이랑 저것끼리 만난 거 처먹으러 가고 아주 찌라를 다 했더군요. 그래도 일단 한성건업의 구독자 이천 명 달성을 축하하고 앞으로도 번창하고 몸이 다 부서질 만큼 일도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말 많은 놈이 이사를 했다고 하는데 그것도 축하합니다. 절대 오라 소리는 하지를 않네요. 바로 사용자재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아파트는 거실 다 안방 앞 발코니 창이 하나로 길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곳을 거실을 확장할 계획이라 거실과 발코니를 구분을 지어줘야 됩니다. 먼저 거실 확장창에는 영림 이백사십팔 밀리미터 발코니 이중창을 사용하였습니다. 유리는 겨울에 얼어 죽으면 안 되니까 외부에는 이십사 밀리미터 로이 복층 유리를 사용하였고 내부는 이십사 밀리미터 투명 복층 유리를 사용하였습니다. 또 그 옆 안방 앞 발코니 창에는 영림 백사십 밀리미터 발코니 단창을 사용하였고 마찬가지로 이십사 밀리미터 로이 복층 유리를 사용하였습니다. 뒤쪽 세탁실 발코니 창도 안방 앞 발코니 창과 똑같은 조합의 샤시를 사용하였습니다. 그 다음은요, 안방 입구 작은 방, 안쪽 작은 방, 주방창이 있는데요. 전부 다 영림 이백삼십 밀리미터 발코니형 이중창을 사용하였습니다. 유리는 이십이 밀리미터 투명 복층 유리를 사용하였고 내부에는 불투명 복층 유리를 사용하였습니다. 이유는 말했죠. 빤스 입고 돌아다니는 거 보이면 안 되잖아요. 그리고요, 안쪽 작은 방창과 주방창은요 외부 쪽에 접해 있잖아요. 그래서 그 두 군데도 로이 유리를 적용하였습니다. 아참, 내부창은 몰딩으로 마감을 해야 되는데요. 목수분이 하신다고 해서 아싸 재수하고 퇴근했다고 하네요. 또 사용하시기 편리하게 모든 창에는 자동 잠금 장치를 달아드렸습니다. 그리고요, 이 현장은 방문도어도 설치를 하는 현장인데요. 문틀은 시공을 했지만 방바닥 마감이 안 나와서 문짝을 달고 다시 한번 영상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어허, 수고가 많았습니다. 언제나 수고해주시는 직원분들 대단히 감사를 드리며 믿고 맡겨주신 고객님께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면서 이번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아차차, 다음 소개 현장도 새진흥 오 차 아파트이네요. 끝.
나도 끝.